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박태웅 의장님이 유튜브 매일경제TV에서 AI 관련해서 얘기하신 거 있잖아요. 그걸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단순히 AI가 뭐 좋다 이런 걸 넘어서서 이걸 직접 써보니까 생산성이 확 달라졌다, 뭐 학습 방식이 바뀌었다 이런 경험담부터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게 사회 전체에 특히 불평등 문제 같은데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한 그런 통찰들, 이걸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해요.
네, 오늘 다룰 내용이 AI를 그냥 기술로만 볼 게 아니라 이게 기존의 어떤 흐름들, 특히 불평등 같은 거요. 이런 걸 더 심화시킬 수도 있는 그런 동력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여기서 진짜 중요한 아이디어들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이 이 AI 시대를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관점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박 의장님 경험을 통해서 AI가 주는 기회도 보고 또 동시에 아, 이게 누구도 뒤처지지 않게 하려면 뭘 고민해야 하나? 이런 걸 좀 같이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박 의장님이 AI를 직접 써보면서 일주일 걸릴 일을 이틀 만에 해냈다, 뭐 이런 말씀하신 게 확 와닿더라고요.
네, 저도 그 부분 인상 깊었어요.
제미나이 프로, 챗gpt, 클로드, 또 뭐 구글 노트북LM, 퍼플렉시티 이런 도구들을 이름을 쭉 말씀하셨는데 이걸 그냥 나열하는 걸 넘어서서 실제로 이 도구들을 어떻게 써서 그렇게 확 효과를 보신 건지 그걸 좀 자세히 봐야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냥 여러 개 쓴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도구들 특징을 딱 알아서 목적에 맞게 쓰는 방식이요. 예를 들면 클로드 같은 경우는 주로 논문 요약에 쓰신대요. 아마 그 긴 글 처리 능력이나 문맥 이해도가 좋아서겠죠?
아, 클로드가 좀 그런 쪽으로 강점이 있군요.
네. 근데 그냥 요약해줘 이게 아니고요. 아주 구체적으로 이 논문의 주요 논점들 번호 매겨서 요약해줘. 이런 식으로요.
아하, 그냥 던져놓는 게 아니네요. 원하는 결과물 형태를 딱 정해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가 더 중요해요. 요약본 받고 나서 여기서 박 의장님만의 진짜 활용법이 나오는데 AI랑 막 토론을 하시는 거예요.
토론이요? AI랑요?
네. 네가 이 논문 장점, 단점 이렇게 봤는데 왜 부족하다고 생각했는지 근거를 대봐라. 이 논문 네가 다시 쓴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후속 연구는 뭐가 좋겠냐? 이런 식으로요. 한 5번, 6번 정도 이렇게 질문을 주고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건 진짜 다른데요? 그냥 정보 요약만 시키는 수준이 아니라 AI를 거의 뭐랄까, 지적인 스파링 파트너처럼 쓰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비유가 딱이네요.
그렇게 하면 정말 한 7분, 10분만 해도 논문 핵심을 깊이 파악할 수 있겠다 싶어요.
네, 박 의장님도 그 대화형 접근, 이걸 통해서 짧은 시간에 깊이 이해하게 된다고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AI는 뭐 아무리 기본적인 걸 물어보거나 심지어 좀 이상한 질문, 본인 표현으로는 헛소리를 해도 전혀 신경 안 쓰잖아요.
하하, 그렇죠. 부끄러울 게 없죠.
네. 그러니까 심리적인 부담 없이 그냥 마음껏 파고들 수 있다는 거. 이게 또 큰 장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자유로운 학습 파트너가 생긴 셈이죠.
확실히 예전 같으면 좀 전문가한테 물어보기 민망했던 그런 기초적인 질문도 AI한테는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심층학습의 문턱 자체를 낮추는 효과가 있겠네요.
네, 분명히 그럴 겁니다.
다른 도구들은 어때요? 그 노트북 LM이나 퍼플렉시티 이것도 얘기하셨잖아요.
아, 네. 구글의 노트북 LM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방식으로 쓰시는데 그 긴 글이나 좀 딱딱한 매뉴얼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걸 두 사람이 대화하는 형식의 오디오 파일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대요.
오디오로요.
네. 그래서 그걸 이동 중에 스마트폰으로 듣는 거죠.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이동하면서 들으면 학습 효과가 크다고.
와, 이것도 되게 창의적인데요. 그냥 텍스트 읽는 것보다 훨씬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자투리 시간 활용해도 좋고.
그쵸. 딱딱한 텍스트를 훨씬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퍼플렉시티는 또 다른 강점이 있는데요.
퍼플렉시티란 어떤 건가요?
이건 논리적인 추론 능력하고 실시간 웹 검색 기능, 이게 합쳐져서 리포트 작성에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그 여러 기존 연구들을 종합해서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메타 리서치.
아, 네, 메타 분석이요.
네, 그런 복잡한 작업을 시키면 박 의장님 표현으로 박사 후 과정 연구자 postdoc 수준의 결과물을 내놓기도 한다고 평가하시더라고요.
포닥 수준이요? 와.
아마 최신 정보를 바로바로 웹에서 찾아서 반영하고 또 다양한 자료들을 비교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좀 복잡한 문제의 전체 그림을 파악하거나 목차 잡을 때 그 시작 단계에서 아주 유용하다고 합니다.
들어보니까 AI 활용이라는 게 단순히 뭐 시간 좀 아낀다 이런 차원이 아니네요, 정말.
네, 그렇죠.
학습의 깊이를 더하고 접근 방식 자체를 바꾸고 심지어 복잡한 연구 시작하는 데도 도움까지 주고요. 근데 박 의장님이 이런 엄청난 가능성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 얘기도 하시잖아요. AI를 불공평하게 작동하는 증폭기라고 부르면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그 표현.
이 표현 되게 날카롭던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네, 이 불공평한 증폭기라는 비유가 박 의장님 주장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축입니다. 뭐냐면 AI가 어떤 사람한테는 생산성을 막 10배, 30배 이렇게 확 높여주는 강력한 도구가 되는데 또 다른 사람한테는 뭐 고작 1.1배, 1.2배 이 정도의 미미한 효과만 주거나 심지어는 아무 효과도 못 줄 수 있다는 거죠.
개인의 능력 차이가 AI랑 만나면서 격차가 그냥 더 벌어진다 이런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던 재능이나 역량 차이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AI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그 능력 차이가 AI라는 도구랑 딱 결합하면서요. 과거에는 뭐 3배에서 5배 정도 났을 격차가 이제는 30배, 50배, 심지어 100배까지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와, 100배요. 생산성 격차가 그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진다는 거네요.
네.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요. AI를 아예 안 쓰거나 아니면 쓰고 싶어도 기술 자체에 접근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렇죠. 그런 분들도 많을 텐데.
박 의장님 표현을 빌리면 그분들한테 AI의 증폭 효과는 곱하기 1이라는 거예요. 즉, 아무런 혜택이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제로섬이 아니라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남들은 10배, 30배씩 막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 가만히 있으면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사실상 뒤처지는 거잖아요.
그렇네요. 상대적으로 계속 뒤로 밀리는 거니까.
네, 이걸 사회 전체 그림으로 보면 AI 잘 쓰는 소수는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그렇지 못한 다수는 점점 더 뒤처지면서 이게 사회 계층 분화가 극단적으로 심해질 수 있다. 이런 아주 심각한 우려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 곱하기 1이라는 표현이 정말 강렬하게 와닿네요. 이게 그냥 좀 불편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박 의장님 말씀처럼 소외된 사람들한테는 정말 끔찍한 차이가 될 수 있겠다. 이런 경고가 되게 현실적으로 느껴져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보통 뭐 디지털 격차 해소한다고 하면 교육 강화하자, 뭐 예를 들어 어르신들께 키오스크 사용법 가르쳐 드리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박 의장님은 이런 접근에 대해서 좀 비판적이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서 박 의장님의 통찰이 또 한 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는 문제의 본질을 단순히 기술 사용법 교육 이걸로만 보면 안 된다고 딱 지적을 해요.
아, 교육만으로는 부족하다.
네, 키오스크 사용법 교육 물론 필요하겠죠. 하지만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접근성 확보라는 건 키오스크 옆에다가 예전처럼 사람이 직접 서류 발급해주고 응대해주는 창구 있잖아요. 그걸 계속 유지하는 거라고 주장하세요.
아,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을 억지로 배우게 하는 것보다 원래 쓰던 서비스, 예를 들면 서류 발급 같은 거요. 이걸 그냥 익숙한 방식으로 계속 이용할 수 있게 보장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초점을 기술 배우기가 아니라 원하는 서비스에 쉽게 접근하기, 여기에 둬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관점의 전환이네요.
네, 이건 기술 중심적인 생각에서 좀 벗어나서 사용자, 특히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 접근성이란 과연 뭘까 이걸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냥 최신 기술 따라오세요 이게 아니라 다양한 필요나 상황을 고려해서 여러 선택지를 남겨두는 것, 이게 진짜 포용적인 접근이다 이런 메시지인 거죠. 어떻게 보면 AI 시대의 접근성 이걸 어떻게 정의하고 실현할 거냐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셈이에요.
이 키오스크 비유를 AI 시대에 적용해보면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크네요. 물론 모든 사람의 AI literacy, 그러니까 AI 기술을 이해하고 잘 쓰는 능력을 높이는 노력도 중요하겠죠. 박 의장님도 시민들 literacy 항상 강조하셨으니까요.
네, 그것도 중요하다고 하셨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군요.
AI를 못 쓰거나 아니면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 박 의장님이 옛날의 경로라고 부르신 그 길을 반드시 열어둬야 한다.
네, 맞습니다.
이게 뭐 기술 발전을 거부하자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기술이 막 발전하는 과정에서 누구도 뒤처지지 않도록 안전망을 만드는 거다. 뭐 이런 필수적인 조치라는 의미로 들리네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그 혜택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사회적인 포용성을 같이 고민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강조하시는 거죠.
그리고 박 의장님은 현재 AI 때문에 일어나는 이 변화가 비가역적이다. 즉, 다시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다. 이걸 여러 번 강조하셨어요.
네, 그 말씀도 하셨죠.
심지어 한 5년 안팎, 2030년쯤 되면 AGI, 그러니까 범용인공지능이 나와서 많은 분야에서 인간의 노동이 아예 필요 없어질 수도 있다. 이런 예측까지 내놓으셨는데 이 되돌릴 수 없다는 진단, 이게 우리한테 뭘 요구하는 걸까요?
이 비가역성이라는 진단은 우리한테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죠. 변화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다면 뭐 현실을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박 의장님은 구체적으로 두 가지 대응이 아주 시급하다고 말씀하세요. 첫째는 분야 간의 경계를 확 허무는 학제 간 연구, 이걸 즉시 시작해야 한다.
학제 간 연구요?
네. AI가 뭐 사회, 경제, 문화, 윤리 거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특정 분야 전문가 한두 명만으로는 이 복잡한 변화의 파장을 다 이해하고 대응책을 만들기가 어렵다는 거죠.
아, 그렇죠. 여러 분야 전문가들이 정말 머리를 맞대고 같이 고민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일반 시민들의 AI literacy를 높이기 위한 노력이요. 여기서 literacy라는 게 단순히 뭐 코딩 능력 이런 게 아니고요.
네.
AI 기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원리를 좀 이해하고 또 그 영향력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줄 알고 그리고 실생활이나 업무에서 이걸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능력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높여야 할까요?
박 의장님은 관련 책을 읽거나 뭐 유튜브 강연 같은 걸 보거나 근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직접 AI 도구들을 사용해 보는 거래요. 경험을 쌓는 거죠.
아, 직접 써보는 거?
네, 이게 더 이상 뭐 개인의 선택이나 취미 문제가 아니다. 변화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과제다. 심지어 대단히 치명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까지 표현하시면서 그 절박함을 강조하세요.
와, 정말 선택이 아닌 생존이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자, 오늘 박태웅 의장님 견해를 통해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AI는 클로드나 퍼플렉시티 같은 도구들을 잘 쓰면 우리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이고 뭐 논문 이해나 리포트 작성 같은 지적인 활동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잠재력이 있다는 점.
네, 일주일 걸릴 일을 이틀 만에, 10분 만에 논문을 깊이 이해하고 그런 혁신이 가능하다는 거였죠.
네, 특히 AI랑 단순히 명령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깊이 있는 대화나 토론을 통해서 이해도를 높이는 방식.
그게 참 인상적이었고요.
네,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 AI가 불공평한 증폭기로 작용해서 개인 간 또 집단 간의 격차를 정말 전에 없던 수준으로 벌일 수 있다는 심각한 위험도 안고 있다는 점을 봤습니다.
네. 특히 기술 접근성이 낮은 분들께는 곱하기 1의 효과, 즉 아무 혜택 없이 소외되어서 끔찍한 차이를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경고. 이건 정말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네, 그 격차 문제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AI 활용 능력 교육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기술을 못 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 옛날의 경로를 유지하는 그런 이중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왔었죠.
아, 네. 키오스크 옆에 사람 직원을 계속 두는 것처럼요.
기술 발전 속에서 포용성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이 핵심이라는 거였죠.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변화는 비가역적이기 때문에 이제 뭐 더 지켜볼 시간이 없다. 지금 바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 이런 좀 절박한 메시지였습니다. 학제 간 연구 활성화하고 시민들의 AI literacy 높이는 게 정말 시급하다는 점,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네요.
네, 정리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건가요?
강조하셨잖아요. 분명히 설득력 있는 주장입니다. 근데요, AI 기술이 지금처럼 정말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발전하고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 막 스며든다면 과연 우리가 현실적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이 두 시스템, 그러니까 첨단 AI 시스템하고 전통적인 아날로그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같이 운영할 수 있을까요?
아, 그 병행이 언제까지 가능할 것인가 하는 문제군요.
네, 기술 발전은 점점 빨라지는데 또 진정한 사회적 포용성도 지켜야 하고 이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어려운 선택들을 해야 할까요? 이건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나온 질문이긴 하지만 자료에 딱 부러지는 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각자가 앞으로 좀 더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